네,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양카이원 선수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양카이원 선수는 중국 갑조리그 선수인데요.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먼저 한번 살펴보시죠. 은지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상위 랭커와 만나기 참 어려운데 어, 양카이원이 어떻게 은지하고 바둑을 한번 뒀습니다. 어, 지금 항저우 팀의 이제 신진서 선수가 이제 참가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제 선수 구성입니다. 레인샤오, 리친청, 셰커, 루리엔, 왕타오 이렇게 돼 있는데 주력은 이제 신진서, 레인샤오, 리친청, 셰커가 되겠고, 루리엔이라고 이제 이천삼 년생 신예가 있는데 이 선수가 꽤 잘 둬요. 그래서 신진서가 만약에 출전을 못하면 아, 중국의 후보 선수는 루리엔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항저우 B팀은 이동훈 선수가 참가하고 있고, 아, 그리고 베이징 팀의 이제 커제가 아, 이번에 출전을 합니다. 아, 양카이원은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냐면요. 지금 이제 선수 구성 이제 쫙 보시면은 변상일 선수하고 같은 팀 선수예요. 그러니까 장시팀 선수인데 이 장시가 어 굉장히 그 선수 구성이 좋아요. 변상일, 구짜오, 쉬자양, 펑리아오, 양카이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출전 못하면 양카이원 출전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펑리아오하고 양카이원하고 이 두 명이 어 번갈아가며 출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정권은 구짜오, 쉬자양까지는 안정권이고, 펑리아오, 양카이원이 이제 어, 더블 스토퍼로 이제 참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로 이 선수가 상당히 잘 돈, 잘 두는 선수인데 어, 은지하고 바둑을 둔 게 제가 오늘 참 신기하더라고요. 예, 은지 입장에서는 뭐 완전 thank you죠. 이런 갑조리그 선수가 바둑을 둬준다는 거는 뭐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근데 어, 도움이 되는 것뿐만 아니고요. 이겼어요. <laughs> 예, 은지가 이걸 이겼는데 여러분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엄청난 묘수가 등장했는데 이 묘수를 양카위원이 못 봤습니다. 자, 늘고 여기까지는 이제 어, 보통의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 여기는 한 칸하고 입구자, 반대로 이쪽은 날일자. 하지만 여기는 손을 뺄 수가 있죠. 아까 전에 여기는 입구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벌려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니까 이쪽 날일자를 뒀는데 이거는 만약에 이제 흑이 이쪽을, 여기도 좋은 자리니까 오면은 이거 날일자 가는 게 싫다는 얘기죠. 그럼 덤이 있는데 여기랑 여기랑 거의 모양이 같으면은 뭔가 포석이 흑이 좀 재미없을 것 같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걸로 왔습니다. 이걸로 오니까 여기를 예, 눈목자로 어, 압박을 했는데 이건 벌리는 의미도 있고요. 자, 여기 이제 한 방 날린 건데 여기 날일자 뒀을 때 안 받은 걸 추궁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를 만약 입구자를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당해주고 두 개 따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갈라서 공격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쪽을 지금 뭔가 수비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공격을 통해 가지고 예, 수비까지 겸하는 거죠. 자, 여기서 아예 날일자까지 갔는데 은지가 이제 요수까지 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아예 여기를 이렇게 공격을 온 것을 에, 생각을 못하고 여기 막상 이렇게 되니까 예, 처음부터 그냥 여기가 둘러싸여져 가지고 바둑 끝난 줄 알았어요. 시작하자마자 바둑이 끝나버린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은지가 완전히 야, 이거 어떻게 여기 수습을 할까 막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묘수가 등장합니다. 원래는 그냥 다 죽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바둑이. 예, 이게 두 집이 안 날 것 같은 모양인데 단수 치고 호구를 쳤어요. 근데 이거 호구 친 거는 이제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여기 둬서 이제 패를 만들겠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이제 패감이 자체 패감이 워낙 많으니까 이 패는 무조건 이길 수 있다는 뜻이죠. 자체 패감이 일단 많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거 두면 여기 붙이고 뭐 이런 거 두면 따내고 또 넘고 뭐 여기 찌르고 들여다보고 뭐 패감은 무지하게 많으니까 뭐 사실상 살았다는 얘기죠. 패만 나면. 치중을 왔는데 이거 두면은 이거 젖혀서 다 죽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이 끝난 건가? 이거 바둑이 뭐 이렇게 허무하냐. 아무리 갑조리그 선수하고도 이렇게 두면은 좀 이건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묘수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수인데요. 처음에는 여기 둬가지고 어 마우스 미스한 줄 알았어요. 예, 이거 완전히 뭐 마우스 미스 같잖아요. 마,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수인데. 근데 이게 곰곰이 보니까 묘수예요. 어, 이게 왜 묘수냐면 여기서 이걸 끊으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넘어갑니다. 예, 비마하고 이게 넘은, 넘은 거죠. 흑이 위로 받았는데 이거는 이렇게 빠지는 수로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가 돼요. 이거 두면 이렇게도 넘어가고 여길 두면 이걸로 기가 막히게 살아요. 그러면 효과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그러면 애초에 그냥 처음부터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거 두면은 넘어가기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이렇게 돼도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이거 두면은 젖히고 이거 둘 때 단수 쳐서 꼼짝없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수순을 바꿔가지고 실전같이 이렇게 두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만약에 똑같이 여기를 뒀다. 뭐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찔러요. 여기를. 막으면 끊어서 이거 두면 여기 따내면 넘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맛보기니까 살고, 이걸 허용 안 하려고 여길 둘 수 있잖아요. 찝어요. 이거 두면은 여기를 갖다 이렇게 넘자고 하면 이걸 먹여쳐가지고 이거는 백이 안 되는데 여기서 이걸 갖다가 가만히 이렇게 이을 때 빠집니다. 그럼 이걸 끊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를 요걸 둬요. 그럼 재밌는 게 어떤 거냐면 여기를 둘 때 이게 이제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막으면 꼼짝없이 걸리는데요. 이걸 두고요. 이거 둘 때 끼우면 여기 막으면 단수돼가지고 환격이라 걸리고요. 꼼짝없이 다 죽었죠? 흑이?
여기서 이거 끼울 때 이거 두면 단수가 돼요. 이거 두면 호구가 되고, 이거 두면 여기 이어서 다 돌파가 되죠. <laughs> 그러니까 수순의 묘인데 여기서 이거 둔 수가 완전 묘수예요. 어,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 김은지 어떻게 이걸 발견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가 막힌 묘수가 초반부터 이게 터졌어요. 근데 여기 자체가 원래 그 수세에 몰려있던 상황이라서 이 묘수가 터져서 구사일생한 거지 이것 때문에 이긴 건 아니에요. 예. 근데 이거 아니었으면 초반에 그냥 진짜 한 몇 수 두다가 던져야 되는데 너무 창피하죠. 그래서 이게 살았습니다. <laughs> 결국 이제 막상 이게 사니까 여기 쓸데없이 흑이 막 뭐 했는데 여기 끝내기 당하고 별로 득본 게 없죠. 자, 맞고서 붙여서 이제 여기 두텁게 처리를 했는데, 예, 여기는 이제 은지가 요거 늘어가지고, 예, 싸우자고 했는데 이거 잘했어요. 막상 이렇게 하니까 이거 여기가 지금 완벽하게 못 살아있거든요. 예, 이거 둘 때 맞고 이거 안 두면은 패가 되잖아요. 여기를 만약에 이거 단수 치고 가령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 그럼 이건 이제 두면 여기를 젖히면 이거 받아야 되는데 있고 이거 둘 때 이거 완전 꽃놀이 패니까 이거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이건 뭐 아무 때나 백이 이제 좋을 때 두면 되니까 그건 안 된다고 보고 받았습니다. 받으니까 이제 따내서 여기가 두텁게 잘 처리돼가지고 바둑이 오 대 오가 됐어요. 이제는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은지 이제 요거 두고 여기서 이거 한 방에 이제 예, 양카이원을 완전히 다운시키는 <laughs> 케이오 시키는 그런 한 방이 나오는데 여기가 빵 따냄이 되니까 요 날일자가 엄청 강력했습니다. 이거 두니까 싹 나가가지고 예, 이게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사석작전이 딱 돼버리니까 여기 이제 두 점 잡고 여기 다 눌렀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두텁게 처리가 된 거예요. 이제 바둑이 좋으니까 여기 딱 지켜버렸어요. 이제 은지가. 예. 유리하다 이거죠. 여기도 이제 돌파해서 이 두터움을 이용해가 다 뚫어버리니까 바둑이 백이 뭐 좋을 수밖에 없죠. 여기 두 점 먹고 말라버리고 이게 전부 이렇게 되고 여기 다 뚫리고 예, 은지가 이제 여유를 가진 겁니다. 자, 호구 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넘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뭐 바둑의 흐름은 완전히 은지가 이제 거의 예, 가져가는 분위기였는데, 근데 이제 조금 낙관을 해요. 약간 낙관하면서 바둑이 이제 만만치 않아집니다. 뭐 순식간이니까요, 바둑이라는 게. 뛰고 여기를 한 방 압박했는데 이거 단수치고 이제 이쪽을 입구자 갔거든요. 공격적으로 둔 건데 여기를 푹 찔러 갔어요. 입구자 올 때 요걸 받았고, 요게 뭐냐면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딱 하자고 하면은 여기를 찝은 다음에 이렇게 끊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다 죽죠. 그죠? 예, 이게 이제 다 죽으니까 여기를 하나 받아서 만약에 이걸 끊자고 하면은 지금 은지가 요거 두고 여기 둘 때 뭐 여기가 이제 여기가 선수죠. 이렇게 되면 그럼 요거하고 여기하고 집 나는 거하고 맛보기니까 살아있다는 건데, 약간 근데 여기서 좀 궁색하게 됐습니다. 맞고 이제 살았고 여기서 이제 이거 이제 당하고요. 은지가 이제 요거 뚫어서 이제 해결을 했는데 여기 지금 따내고 할 때 여기 이제 뚫리는 걸 당해가지고 여기서 흑이 이상하게 뒀어요. 예, 양카이원이 이거 괜히 여기까지만 하고 더 멈췄어야 되는데 괜히 이거 단수 쳤다가 이거 두고 이거 뚫리는 바람에 이 두 점 잡는 맛만 생겼죠. 맛이 굉장히 나쁘게 됐죠. 끊으면 단수, 이거 따내면 이제 요거 받아주면 요거 두 점 잡히는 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안 해야 되는 걸 괜히 한 거죠. 자, 이거 받았는데 이거 이제 날짜 두고 여기를 갖다가 끄는 수가 이 바둑의 결정타인데 이게 여기 입구자 두면서 계속 노리고 있었어요. 근데 은지가 이거를 갖다가 딱 두면서 완전히 여기서 끝내버립니다. 바둑을. 예, 이거 나가서 끊었는데 이거 나가니까 수가 늘어요. 예, 이게 지금 수가 이렇게 해서 딱 느니까 패가 됐는데 이 패는 일단 조이기를 다 하면서 패기 때문에 은지가 이게 결정타예요. 예, 여기가 패감이 지금 악수 패고 뭐고 이제 없이 좀 쓰는데 조금 뭐 웬만한 악수는 다 써야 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결정이 났는데 이거 이제 다 잡았잖아요. 여기 다 잡았으니까 뭐 이걸로 이제 확실하게 이긴 거죠. 아, 은지가 여기서 바둑을 딱 끝냈습니다. 어, 양카이원을 이겼다는 건 참 대단한데 솔직히 이기기 힘든 선수인데 양카이원을 이겼다는 거. 예, 뭐 이거는 뭐 여자 선수들은 솔직히 말해서 양카이원한테 이기기 <laughs> 어려운데, 예, 최고의 선수들도 어렵습니다. 솔직히 최정도 이긴다고 장담 못하는 선수인데 은지가 어, 이것도 초반에 묘수 다음에 예, 중앙에서의 역전승. 아, 참 멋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 중앙 부분만 다시 한번 보면요. 여기를 딱 끊는 순간에 아마 양카이원이 어 이거 역전당했다 이런 생각을 다시 했을 거예요. 지금 바둑이 만만치 않았는데. 왜냐면 이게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단수 치고 나간 다음에 끊었을 때만 하더라도 흑이 네 수고 백이 세 수인데 이게 수가 는 거예요. 여기 두고 단수 쳤을 때. 이거 끊을 때 따내니까 막으면은 막으면 그냥 이거 두면 한 수 늘었거든요. 따내는 것 때문에 한 수 늘어가지고 지금 네 수, 세 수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길 둬서 패를 만든 건데 패는 패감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패를 하면서 다 조여졌기 때문에 이게 또 좋았고요. 패감은 뭐 여기 그리고 이거 젖히는 거 지금 악수지만 이거 먹여치는 거 다 하면서 네, 은지가 이겼습니다. 지금 여기 막은 거는 패감이 안 되죠. 안 되는 게 여기 이제 받아서 이거 다 잡았잖아요. 근데 어차피 패감이 없어서 그랬는데 이거 두면 이거 단수가 돼가지고 이거 둘 때 이거 촉촉수니까 예, 이건 패감이 안 되는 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지금 단수를 갖다가 여기가 교환이 돼야 되는데 이거 두면 그때 받으면 되니까 여기 막는 수는 패감이 아니죠. 예, 요거 근데 이제 어차피 패감은 이겨 있으니까 어, 은지가 이 바둑은 어, 대역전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초반에 이제 바둑을 어, 어떻게 보면은 묘수를 둬가지고 진짜 다 진 줄 알았는데, 예, 완전 기사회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 대 오 승부가 계속 이어졌었는데 중앙에서 끄는 수가 결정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중국의 갑조리그 선수를 상대로 이런 역전을 할 수 있는 힘은 대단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뭐 양카이원이 착각해서 진 게 아니고 은지가 실력으로 이겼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바둑이 아닌가 싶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응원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은지 화이팅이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